오늘 묵상의 말씀입니다. 시편 4편 7절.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은 세속적인 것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일시적인 평강과 기쁨을 제공하는 것 같지만 그것은 그때뿐인 잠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은 우리 마음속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영원한 평강과 기쁨이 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마음에 모시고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기쁨이며 천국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세상을 이기며 복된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신앙은 역설입니다. 주님을 모실 때 세상이 없다 할지라도 그 안에 풍성한 기쁨과 있고 평안이 있습니다. 이거 우리 빨리 깨닫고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또 주님과 바른 관계를 이루십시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나의 기도에 응답하소서. 내가 당신의 얼굴을 구하나이다. 우리 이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사랑의 주님, 그렇습니다. 진정한 기쁨과 평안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세상에서 물질이 많고 권세와 명예가 많고 사랑과 건강과 모든 걸 다 누린다 할지라도 그 안에는 진정한 기쁨과 평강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더 가지고자 원하고 더 남들보다 앞서고자 원하고 더 많은 걸 누리고자 원하면서 갈등하고 비교의식을 느끼고 스트레스 받으며 삽니다. 진정한 평강이 없이 세상 것이 많은들 그걸 어찌 즐기며 자유롭게 살 수 있겠습니까? 또한 주님과의 바른 관계 없이 어찌 인생이 편할 수 있겠습니까? 그 양심은 나를 죄인이라고 말하며 죽음 앞에 두려움을 갖게 하며 불안하게 만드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의 얼굴을 구합니다. 당신이 나의 선입니다. 당신이 내 인생의 빛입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진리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당신의 의를 나에게 비추소서. 내 삶을 이끌어 주소서. 내가 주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열심히 해본다고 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당신이 나의 진리이고 내 인생의 목자이고 나의 최고의 선입니다. 여호와여, 오늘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내 마음에 비추소서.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 주옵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더 충만한 기쁨과 평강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진정한 행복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세속적인 즐거움에서 행복을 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육신의 정욕 물질과 안목의 정욕 음란과 이생의 자랑 명예와 권세와 출세, 세속적인 것에서 행복을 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것은 십자가에 다 못 박아 죽었습니다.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주님이 나의 기쁨입니다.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오니 주님이 나의 평강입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진리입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목자입니다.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 안에 진정한 평강이 있기 때문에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리니 저희에게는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시편 119편 165절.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주여, 주님 안에서 평안히 눕고 자며 안전히 사는 가장 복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사랑의 주님, 외양간에 소가 없고 포도원에 과실이 없다 할지라도 여호와로 즐거워합니다. 여호와가 내 인생의 목자이십니다. 나를 평안히 눕고 자게도 하며 안전히 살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당신 안에만 거하게 하시고 당신만 바라보며 당신께 다 맡기고 당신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평강을 늘 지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도 마귀가 선악과를 가지고 내 마음을 충동질시키며 세상에 바삐 움직이라고 할 때 이 고백을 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